우크라이나 전쟁 일 년이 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튀르키예 그리고 시리아 지역에 큰 지진이 있었고 또 여진으로 인하여서 많은 재산 피해뿐만 아니라 가족을 잃는 슬픔, 그런 아픔들이 있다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실제로 내 일이 아니니까, 내 옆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니까 먼 나라의 이야기를 생각하고 또 그렇게 지낼 수밖에 없는 게 어쩌면 우리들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 전쟁이 있을 때 참 많은 아픔이 있었다는 사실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두, 동두천 땅은 특별히 그 전쟁의 아픔을 고스란히 안고 해방 이후 그리고 전쟁 이후 휴전 이후 칠십 년까지 칠십 년 동안을 아직도 그렇게 살고 있는 땅이 이 땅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뭐 겪어보지 않았으니까 어찌 알겠습니까? 육이오 전쟁, 냉들 천구백칠십일 년생인데 겪어보지 않았으니 어떻게 알겠습니까만, 그러나 많은 문헌을 통해서 또 사료들을 통해서 본 바 전쟁이나 기근 혹은 자연재해는 우리에게 큰 아픔을 주는 게 사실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공수부대가 되어서 적군에 이렇게 참전을 했던 해럴드 러셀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만 전쟁터에 나가서 포탄을 맞아 두 팔을 다 잃고 참전용사라고 하는 그런 아픔을 안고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스스로 비참하게 생각하며 나는 이제 한 사람이 아니라 한 고깃덩어리에 불과한 존재이구나 하고 낙심하고 있을 때 어느 순간 그 마음속에 복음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진리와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었고 영적 변화가 조금씩 일어나는가 싶더니 그는 스스로 이렇게 생각했답니다. 잃은 것보다 가진 것이 더 많다. 아멘. 잃은 것보다 가진 것이 더 많다라는 자각을 가지기 시작하는 순간 나라의 도움을 받아서 의학의 발달을 통하여 의족이 만들어지고 또 손가락도 움직일 수 있게 되고 펜도 잡아 글을 쓸 수 있게 되기도 하고 타자를 치면서 전쟁에서 있었던 아픔과 자신의 상처에 대한 부분을 글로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글을 읽었던 영화 감독이 그것을 영화의 대본으로 만들어서 걸작을 만들었습니다. 영화의 제목 우리 시대의, 우리 생애 최고의 해라고 하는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영화는 천구백사십칠 년에 만들어졌고 사십팔 년에 이 영화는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어, 해럴드 러셀은 불구의 몸으로 직접 배우가 되었고 주연 배우로서 그 불편한 몸을 이끌고 연기를 해서 자그마치 영화계의 최고의 상이라고 하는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받은 상금 전부를 자기처럼 전쟁터에 가서 고통을 받고 힘들고 힘들어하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전부 기증을 하는, 그렇게 상, 기부를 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듣고 많은 기자들이 찾아와서 여러 질문을 했는데 한 기자가 이렇게 질문했답니다. 당신의 신체적인 조건이 당신을 절망케 하지는 않았습니까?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러셀은 당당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내 육체적인 장애는 도리어 나에게 큰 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언제나 잃어버린 것을 계산할 것이 아니라 남아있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남은 것을 사용할 때 잃은 것의 열 배를 보상받습니다. 아, 너무 멋진 말을 했네요. 그렇지요. 사실 우리는 살면서 내게 없는 것 또는 있다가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만 늘 관심을 쏟고 살아갑니다. 내게 없는 것이나 혹은 있다가 잃어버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살면 세상은 온통 절망과 세상은 온통 불가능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보다 가진 것들을 세어보면 그때에 더 많은 가능성을 찾게 되고 또 그 가능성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이 기도하는 사람, 이것이 꿈이 있는 사람, 이것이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만 주시기를 원하는 영적인 비밀임을 알고 오늘 그 비밀을 발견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라가 잃어버렸, 나라를 잃어버렸습니다. 민족의 자존심이라 할 수 있는 성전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철옹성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무엇을 더 바랄까요? 무슨 소망이 있을까요? 아무런 꿈도 없고 절망 속에 살아가고 있었던 그들에게, 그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라고 하는 한 사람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쓰임 받으려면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평소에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이었는가? 평소에. 평소에 그는 밝은 얼굴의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볼 때 긍정적인 사람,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 뭔가 곁에 두고 싶은 사람, 그런 밝은 얼굴의 사람이었습니다. 따라해 봅니다. 밝은 표정으로 삽시다. 두 번째, 그는 어떤 상황이 되었을지라도 오직 하나님께 먼저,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며 크신 하나님께 묵도하는 믿음의 기도자였습니다. 위기가 닥칠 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것들에 대한 자긍심으로 살기 전에 오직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를 습관화하고 기도를 체질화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써주셨습니다. 함께 고백, 고백해 봅니다. 기도를 습관화합시다. 그래요. 우리는 기도를 습관화하며 살아야 됩니다. 세 번째, 그는 꼭 필요한 사람이었고 유익한 사람이었습니다. 꼭 필요한 사람, 유익한 사람. 그것에 그치지 않고 오랫동안 기억되는 사람, 오랫동안 참 그는 가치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기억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해 봅니다. 세 번째, 유익, 유익을 끼치자. 그래요. 밝은 표정으로 살고 기도를 체질화하고 유익함을 주는 사람이라면, 그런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사용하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평소에도 준비되어 있었던 믿음의 사람 느헤미야를 통해서 민족의 역사가 어두워지고 캄캄했을 때, 새 역사를 쓰려고 할 때 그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역사의 새벽이 밝아지려고 할 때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사용하기를 원한다 라는 그런 하나님이 주신 꿈을 안고 희망을 품고 살았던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평소의 모습이라면 이제 본격적으로 새 일을 시작하려고 할 때, 본격적으로 새 일을 시작하려고 할 때, 역사의 새벽을 밝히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붙들어 주실까요? 어떤 사람의 손을 붙잡고 새 일을 행하실까요? 오늘은 그래서 이제 새 역사를 시작하려고 하실 때에, 역사의 새벽을 밝히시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써주시는지, 어떤 사람과 함께 하시는지 그 영적인 비밀을 찾아보면서 느헤미야를 붙들어 주셨던 그 하나님, 나와 우리 교회를 붙드시고 우리의 다음 세대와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찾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목표를 분명히 합시다.
다시 한번 우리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목표를 분명히 하자. 이미 우리가 읽어보았던 것처럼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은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루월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장 일 절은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음, 기슬루월이라고 하는 것은 십이월 말에서 십이월 초입니다. 태양력으로 하면요. 그 다음에 니산월은 태양력으로 하면 사월 초입니다. 그러니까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 성전이 회파되어졌고 유대인들이 모두 다 뿔뿔이 흩어졌고 삶의 소망이 없다고 하는 소식을 동생 하나니를 통, 하나니를 통하여서 들었던 느헤미야는 사 개월 동안, 적어도 백이십 일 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어떤 목표를 가져야 됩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렸던 믿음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아멘. 그러면 이것을 논리적으로 다시 역전시켜 볼까요? 하나님은 준비되지 않는 사람은 쓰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저 사람을 꼭 써야겠다고 싶으면은요, 준비 안 돼 있는 그를요, 준비시키고 훈련시켜서라도 그를 사용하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꽁무니 뺄 생각하지 마세요. 저도 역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난 다음에 주변에 많은 분들이 학교 선생님조차도 저보고 넌 신학교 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에이. 그리고 자그마치 십 년 동안 열아홉 살 이월 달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스물아홉 살 삼월 달에 학교에, 대학에, 그것도 신학교에 다시 입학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딱 십 년. 하나님은 꽁무니 빼면은 내 뼈로 드는 게 아니라 억지로 데려다가 훈련을 시키고 준비시켜서라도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십니다. 교회 성장을 연구하는 학자들, 뭐 교회 성장 연구소라고 하죠. 아, 이분들이 한 말들 중에 참 누구라도 공감할 수밖에 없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 교회의 성장은 담임 목사가 어떤 꿈을 꾸느냐에 따라서 그만큼만 성장한다. 한 교회의 성장은 장로들을 비롯하여서 교회의 영적인 리더들이 어떤 꿈을 꾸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꿈만큼만 성장한다. 이렇게 연구 발표를 했습니다.
그럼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분명해질 수밖에 없네요. 여러분, 여기 있는 김 목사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실 것을 부탁합니다. 하나님, 우리 목사님에게 하나님이 주신 꿈을 주십시오. 두 분밖에 아멘을 안 하셨습니다. 제가 하나님이 주신 꿈을 안고 있으면 여러분 피곤해지십니까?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담임 목사에게 하나님이 주신 꿈을 품고 살게 해주십시오. 두 번째, 우리 교회 장로님들을 비롯하여서 우리 교회 영적인 리더를 감당하고 있는, 리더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이들에게 헌신된 마음을 주시고 성도들에게 모범이 되는 귀한 사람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꿈을 이루어드리는 교회, 도약하는 교회, 세상의 희망이 되는 교회가 되지 않을까요? 이런 놀라운 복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왕은 느헤미야에게 말합니다. 내가 너의 필요를 좀 채워줄게. 네가 원하는 게 뭐니? 뭐 이런 얘기죠. 그때 느헤미야는 기도하면서 준비되었던 마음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왕의 조서를 내려주시사 내가 유다 땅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수산궁에서 예루살렘 성전까지는 팔십 마일, 아니 팔백 마일, 그러니까 천삼백 킬로미터입니다. 자동차로 가도 오랜 시간을 가야 되는 그런 거리입니다. 혼자 가지 않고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말이나 낙타나 혹은 여타의 도보를 통해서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교통수단밖에 없는 때에 가다가 강도를 만나면, 가다가 산적들을 만나면 아무것도 알 수 없습니다. 산적들이 나타나서 그들을 치려고 할 때 아닥사스다왕의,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가 여기 있노라고 떡 내밀면은 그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아, 이 사람 건드렸다가는 뼈도 못 추리겠구나. 어서 가십시오. 이렇게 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왕의 조서가 필요했던 겁니다. 두 번째로는 예루살렘 성에 도착하면은 그 무너진 성벽을 재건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부탁을 합니다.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려고 하면 사람들이 모두 다 와서 힘을 보태고 박수칠까요? 아니요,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일이 나 느헤미야의 일이 아니고 아닥사스다 왕이 허락한 일이다 하고 떡 붙여놓는다는 얘기죠. 세 번째로, 무너진 성벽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많은 건축 재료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건축 재료들을 총관리하고 있는 아삽이라고 하는 이 감독자에게 조서를 내려서 성벽을 건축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재료를 아낌없이 지원해 줄 수 있도록 왕이 직접 조서를 내려주십시오 해서 그 조서를 갖고 갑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 뚜렷한 목표가 없는 사람이 이런 것을 말할 수 있을까요? 이런 것을 제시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를 힘입었고, 그리고 준비된 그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 안에 쓰임받은 많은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믿음의 선진들의 이야기가 있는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 공통점은 어떤 것일까요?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아무나 들어 쓰지 않습니다. 반드시 준비된 사람을 들어 쓰십니다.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어떻게라도 한다고요? 데려다가 준비를 시키고 훈련을 시켜서라도 준비를 시, 준비시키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서 일어났던 일들 중에 한 사람이 이 민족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임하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했더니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비가 내리지 않는 그 땅을 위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믿음의 기도를 드렸더니 그 땅에 비가 내렸습니다. 누구 이야기? 엘리야의 이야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 중에 있었을 때에 그들을 출애굽해서 광야길을 걸어가다가 이제 드디어 홍해를 건너야 됩니다. 성경에 홍해를 건넌 장면을 다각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만은 가장 감동적인 표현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합니다. 마른 땅같이 걸었더라. 저는 전라남도 신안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바다가 어떤 곳인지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그런데 바다에 물이 빠진다고 마른 땅이 바로 될 수 있습니까? 갯벌을 지나가면 질퍽질퍽 해야 되고 모래는 푹푹 빠져야 되고 혹은 돌과 여러 가지 구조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길을 걸어가실 때는 마른 땅같이 건너게 해주셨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광야길을 가고 있던 그들에게 식량이 없고 마실 물이 없어서 기근 상태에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그가 기도할 때에 그들에게 만나를 내리셨고 반석을 갈라서라도 마실 생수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누구 이야기입니까? 모세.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준비된 사람들을 통하여서 믿음의 일들을 이루어내시는데, 하나님은 준비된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느헤미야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분명한 목표를 정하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했습니다. 따라합니다. 합당한 사람이 됩시다. 그래요. 아무리 뛰어난 계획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주님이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합당히 여기셔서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기쁨을 주셨습니다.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이 이렇게 목표를 분명히 세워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주의 일꾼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구체적인 목표를 정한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두 번째, 역사가 어두움 중에 있고 민족이 고난 중에 있을 때 역사의 새벽을 밝힐 하나님의 사람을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두 번째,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손을 믿읍시다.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손을 믿자. 네, 믿음의 선진들이 하나님 앞에서 기도로 준비되어 있고 목표가 분명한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살펴보았다면 성경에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손이 나를 도울 것이다. 아멘. 이것을 붙들었던 사람들과 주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느헤미야 역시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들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성경에 하나님의 손이 어떻게 우리를 도왔는지 볼까요? 우리가 설교를 듣기 전에 불렀던 찬양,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을 그대로 적어놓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아멘. 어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요? 의로운 오른손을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요. 할렐루야. 큰 왕으로 쓰임받았던 사람이 다윗이지만은 그만큼 또 고난과 어려움이 있었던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고난과 어려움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부르짖었던 기도의 제목, 시편 백삼십구 편 구 절로 십 절 말씀. 그는 이렇게 주님을 의지하면서 간구하고 있습니다. 한 목소리에 있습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어 주리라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팔 절에 하나님께서 믿음의 모든 역사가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 느헤미야의 입술을 통하여 고백하게 하시고 찬양하게 하시고 영광 돌리게 하시는 믿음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아멘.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아닥사스다 왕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도록 허락해 주셨는데 왕이 그것을 윤허하고 허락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손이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답니다. 이 일은 느헤미야가 잘나서도 아니고 왕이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의로운 손으로 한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기 때문에만 일어날 수 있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이 영적인 원리를 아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영적을, 영적인 원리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영적인 원리를 알고 그렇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내 앞날과 내 미래를 바꾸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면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도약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세상에 희망이 되는 교회로 우리에게 은총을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 요셉 어떠했습니까? 그가 총리가 되기 전까지 얼마나 힘든 세월을 살았습니까? 그런데 그는 그때에도 결코 하나님의 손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영적인 비밀을 붙들고 살았습니다.
다니엘 그는 어떠하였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손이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을 붙들고 살았습니다. 느헤미야 역시 나는 나라를 잃었고 민족의 자존심이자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무너져 버렸고 성벽이 다 무너져 버렸고 쓸만한 사람들 다 포로로 잡혀가서 삶의 희망도 없고 바라볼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했던 그때 그는 나는 하나님의 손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라고 하는 이 소망을 품고 살았을 때에 주님께서 그의 손을 붙드셨고 그를 사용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굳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는 사람, 평소에는 밝은 표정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평소에는 자신의 어떤 잘남이나 자신의 어떤 전문성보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먼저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평소에는 자신의 삶에 성실하게 일했을 때 사람들이 나를 보며 그는 나에게나 우리 공동체에게 굉장히 요긴한 사람이고 유익한 사람이고 꼭 필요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이런 칭송을 들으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도 오랫동안 기억되어지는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정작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려고 할 때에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의 마음속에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목표가 아무리 분명하다 할지라도 이 뜻을 이루어내시는 분은 하나님의 의로운 손입니다라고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와 함께 하셨고 그 손이 움직이심으로 인하여서 세상에 불가능이라고 하는 일도 가능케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내시었던 것이 우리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참 믿음의 사람입니다. 어, 부목사님이 갑자기 결혼 때문에 사임을 하게 되고 교회 부목사와 또 청소년들이나 청년들을 돌볼 수 있는 교역자가 없어서 하나님, 무슨 예배를, 예배에 어떤 말씀을 가지고 제가 설교를 해야 됩니까? 하고 기도할 때 청소년들이 지금 열다섯 명 정도가 저 중층에 저렇게 앉아 있습니다만, 하나님, 저 영혼들에게 꿈을 준다면, 저 영혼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꾸고 살려고 한다면 어떤 말씀을 준비하고 설교를 해야 합니까? 할 때 도약하는 우리 교회와 함께 다음 세대 된 우리 청소년들에게 은혜가 될 수 있는 말씀, 그것은 다름 아닌 느헤미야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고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안흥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청소년, 그리고 청년 여러분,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복된 일꾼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귀한 은혜를 마음속에 간직하시고, 하나님, 최근에 나는 어떤 구체적인 목표가 있었습니까? 내가 힘들다고 어렵다고 하는 말은 많이 하지만 그것을 이기게 하시고 감당케 하시는 하나님의 의로운 손이 있다는 것을 내가 놓치고 있었다면 오늘부터 다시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라는 소망을 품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받은 말씀을 간직하시고 이 사순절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우리 교회 되기를 소망하면서 주의 이름을 한번 간절히 부르면서 이 분 정도 함께 기도합니다.